이 생선 알고 먹으면 약입니다. 게다가 이순신 장군도 챙겨 먹었다는 기록이 있어요. 바로 군평선이, 지금은 생소하지만 예전엔 귀한 생선이었습니다. 특히 전라도 해안에서 주로 잡히고 임진왜란 당시 이순신 장군이 군사들의 원기 회복을 위해 이 생선을 먹였다는 기록도 있습니다. 그런데 정말 놀라운 건 군평선이는 단백질, 칼슘, 철분, 비타민 B군이 풍부해서 체력 회복과 피로 개선에 탁월하고 지방은 적고 DHA, EPA 같은 오메가3는 풍부해서 심혈관 건강과 두뇌 건강에도 좋습니다. 소화도 잘 되고 아이들 성장기나 어르신 보양식으로도 제격이죠. 무엇보다 담백하고 고소해서 구이나 조림, 찜으로도 맛있게 즐길 수 있습니다. 고등어보다 귀하고 꽁치보다 부드러운 생선. 이름은 낯설지만 몸엔 익숙하게 좋은 군평선이. 한번 먹어보면 다시 찾게 될 거예요.